안녕하세요. 10월 23일 오후 4시 36분입니다. 이번에 이제 검색기가 아니라 우보트라고 UBT, 업비트 봇이라고 해서 우보트란 이름을 지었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서 일주일 전쯤에 이제 첫 번째 버전을 우리 카페 레벨 3 이상 되시는 분들이 쓸 수 있도록 거기 게시판에 이제 올려서 이제 쓰고 계시죠. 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때는 RSI 하나만 돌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추가할 수 있는 그 기반을 좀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업데이트는. 그래서 요거를 좀 돌려보고 매매나 이런 시퀀스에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이제 조건식들을 차츰 추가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거 영상 끝나면 제가 이제 카페에다 올릴 텐데 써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라이선스 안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트라이얼을 뭐 아이디를 아무나 치고 이렇게 입력하시면 이제 화면이 뜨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로그인은 업비트 그 API 로그인 파일 만들어 놓으신 거 있죠. 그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그인해서 이렇게 하면 업비트 접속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설정입니다. 설정이 가면은 이게 설정이 무엇이냐, 우리가 어떤 코인들을 이제 매매를 할 것이냐 라는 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총 105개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 있죠. 이 중에서 내가 전체를 다 매매를 하겠다, 우보트로 전체를 매매를 하겠다 그러면 이 전체 이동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몇 개만 매매를 하겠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코인들만 매매를 하겠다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반대로 뺄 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먼저 설정을 해줘야 돼요. 어떤 코인들을 매매를 할 것인지. 여기서 이후에 보유 내역을 불러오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매매 코인 리스트에 올라와 있지 않다면 내가 보유하고 있더라도 여기에는 올라오지 않아요. 매매가 안 되니까요. 그래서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매매를 하고 싶은 코인들을 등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그 다음에 조건을 만들어요. 어떤 조건으로 우리가 매매를 할 것이냐 라는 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조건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 이제 이쪽은 검색기랑 이제 비슷해서 뭐 쓰시는데 뭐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뭐 설명을 안 드리고, 밑에 이제 우리가 매수 1차, 2차, 3차까지 있고 매도도 3차까지 분할 매도를 할 수가 있게 돼 있고 손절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조건식들이 굉장히 이제 많아진다고 한다면 조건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분봉을 뭐 여러 가지 뭐 사용자 분봉이 1봉까지 사용하는 것보다 분봉 하나로만 쓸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사용할 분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인 매수 매도의 흐름은 1차 매수가 이루어진 이후에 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이루어져야 그 다음 2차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 3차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지금 여기 1차, 2차, 3차 조건, 매도 3차까지의 조건이 그렇게 이루어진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건을 이 흐름에 맞게 짜야 되겠죠. 조건식을 거꾸로 짜면 안 되겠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점은 이제 첫 번째 매수는 달라요. 첫 번째 매수는 왜 다르냐면, 예를 들면 우리가 아래 조건식을 RSI 30, 24, 17 이렇게 이제 짜놨어요. 조건식을 만들어 놨다고 치면 이제 스캔 시작을 누르면 이 조건들을 만족하는지를 체크를 할 텐데, 그렇게 되면 이제 만약에 17 이하에 있는 뭐 15, RSI가 15인 코인이 있다고 친다면, 이렇게 됐을 때는 스캔 시작이 되면 이게 만족하면서 여기서 100만원 사지고, 또 이게 만족하면서 이게 또 사지고, 이게 또 만족하면서 여기까지가 다 매수가 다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면 좀 안 될 것 같아서, 왜냐면 지금 이미 15에 이하에 와 있으면 요것만 이루어지면 돼요. 요것만 이루어지면 되는데 다 한꺼번에 이게 다 이만큼의 우리가 설정한 그런 뭡니까, 금액, 매수 금액만큼 다 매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매수는 다르다. 첫 번째는 이 세 개 중에 밑에서부터 이게 만족한다 그러면 3차 매수가 이루어지고 끝입니다. 또는 2차 매수 조건이 해당한다 그러면 2차 매수가 이루어지고 끝이에요. 그게 첫 번째 매수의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2차 매수가 처음에 돌렸을 때 2차 매수가 이루어졌다 그러면 1차 매수는 이제 1차 조건은 무시가 되겠죠. 그래서 2차 매수가 이루어지고 3차 매수만 요것만 될 겁니다. 요것만. 그 다음에 처음에 3차 매수가 이루어졌다 그런다고 하면 매도 조건만 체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돌렸었던 요 조건을 그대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틀을 바꿨지만 요것들을 그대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수 1차는 이제 이렇게 RSI 값 기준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 금액 여기 이제 디폴트라고 돼 있는 이것들은 우리가 이렇게 클릭하면 그냥 뭐 다 10,000원이라고 떠요. 여기는 100%라고 다 뜨죠. 그래서 요거 값을 디폴트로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렇게 100만원 이라고 설정을 해 놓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100만원이라고 뜨죠. 예, 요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설정하고 이제 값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매수 1차 RSI 30 이하일 때, 그러면 지표에 RSI 30 이하. 봉완성 기능이라는 거는 분봉이 완성됐을 때 딱 한 번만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5분봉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15분봉이 완성된 순간에, 완성이 됐을 때 그때 이 조건이 되느냐를 체크를 해서 조건이 된다 그러면 매수가 이루어지고 나머지는 이제 체크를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15분마다 딱 한 번씩만 체크가 이루어집니다. 봉완성 기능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넣겠습니다. 기간 14에 기준 30 이하인 코인을 넣고 라인 넣고 1차 매수를 100만원을 하겠다. 그러면 1차 매수를 이렇게 추가하면 여기 들어가죠. 이렇게 100만원을 하겠다. 이 조건으로 100만원만큼 1차 매수를 하겠다. 다음은 24로 바꿔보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누르고 클릭하고 데이터 수정하면 바뀌죠. 24 이하가 됐을 때 라인은 동일하니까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200만원을 매수하겠다. 그러면 여기 2로 바꾸면 되겠죠. 매수 2차로 선택하시고 여기에 2로 바꾸시면 됩니다. 2 200만원을 추가하면 들어갔죠. 2차 조건은 24 이하에 200만원을 매수하겠다. 또 3차는 또 넣어보겠습니다. 17 이하가 된다면 그러면 여기 조건을 데이터를 수정하고 라인 동일하고 매수 3차에 100만원 매수 이렇게 하면 1차, 2차, 3차 매수 조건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다 됐죠. 그 다음에 매도 조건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도 조건은 RSI가 50 이상, 50 이상 데이터 수정, RSI가 50 이상이 되거나, 그러니까 50 이상이 됐지만 됐을 때도 우리가 매도를 하고 싶고, 아니면 또 수익률이 예상보다 RSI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수익률이 3% 이상 나고 있다고 한다면 1차 매도를 하겠다 라는 조건을 넣을 수 있겠죠. 수익률 조건 추가하면 RSI 50 이상 라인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5와 수익률 3% 이상 이렇게 하면 둘 중에 하나만 만족이 된다면 1차 매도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여기 매도 1차에다가 물량을 일단 50%, 보유 물량의 50%를 매도를 하겠다 이렇게 추가를 하면 됩니다. 매도 1차 조건이 완성이 되죠. 다시 RSI 값이 70 이상이 된다. 70 이상 데이터 수정, 수익률은 한 7% 이상 된다. 데이터 수정 하면 70 이상. 이거를 이제 AND 조건으로 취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매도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여기에다가 OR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OR 조건까지 넣어서 조건을 만들었다고 하면 요거를 이제 매도 2차의 비중은 남은 비중 100%니까요. 나머지 물량을 전부 다 매도하겠다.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속적인 우리가 매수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손절을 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손절을 전체 삭제하고 라인 삭제하고 수익률만 가지고 우리가 매수한 이후에 매수한 평단가 대비 마이너스 한 2.0% 이하가 돼버린다. 그렇다고 하면 일단 손절을 하겠다. 이렇게 손절 조건을 여기다가 이렇게 손절에 매도 비중은 100% 해야 되겠죠. 추가. 그러면 여기에 손절 조건이 이렇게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늘려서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하면은 지금 요 모든 조건이 이전에 만들었던 모든 조건이 지금 다 여기 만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조건식은 다 끝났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다 만드셨으면 그 다음에는 매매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매매에 넘어가면 또 조건들이 매수 중지, 이거는 매수를 하지 않겠다, 매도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리스트에 여러 개의 코인들이 이제 올라와 있다고 치면 매수가 돼 있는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더 이상 매수를 하지 않겠다 그러면 매수 중지 누르면 됩니다. 아니면 또 매도를 하지 않겠다, 지금 장이 너무 좋아서 계속 상승하고 있어서 내가 만들어 놓은 조건 위에서 좀 수정한 이후에 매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매도 중지 걸어놓고 여기서 수정하시면 되겠죠. 이제 중지도 해야 됩니다. 스캔 중지하고 매도 중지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매도는 매도만 하지 않겠다 또는 매수는 매수만 하지 않겠다, 이런 기능입니다. 그다음에 시뮬레이션은 우리가 실제로 매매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조건식 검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제가 만들어 놨는데 실제 매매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조건은 동일하게 돌아가는데 실제 매매만 이루어지지 않아요. 내 계좌에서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수 코인 제한이라는 거는 이런 우리가 1차 매수 조건을 만들어 놨는데 갑자기 전체적으로 급락이 나오면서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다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막 RSI 30 이하인 조건들이 막 30개, 50개씩 잡히겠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너무 많은 매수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걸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다 전체 코인을 다 넣어 놓고 조건을 RSI를 1차를 한 70 이하로 한다면 많이 잡히겠죠. RSI 조건을 데이터 수정 한 70 이하에 여기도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매수 1차도 수정 70 이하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시뮬레이션 체크해놨으니까 실제 매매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스캔 시작하면은 돌아가면서 이렇게 계속 사지는 거예요. RSI 값들이 지금 보시면은 당연히 70 이하는 굉장히 많겠죠. 보시면 지금 1회에 100만원씩이라고 지금 설정을 해놨는데 벌써 8천만 원이 매수가 된, 8천, 9천만 원까지 매수가 된 겁니다. 예. 근데 이게 지금 1차 매수밖에 안 됐죠. 1차 매수밖에 안 됐고, 2차 매수도 지금 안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엄청나게 많이 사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스캔 중지하고, 여기 이제 매도 조건이 밑에는 만족이 됐기 때문에 이제 매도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50 이하, 뭐 50 이상 된다고 하면 여기서 또 50 이상 된 조건들, 이게 조건이 안 맞으면 안 됩니다. <laughs> 50 이상이 됐기 때문에 매도가 나간 겁니다. 매수가 된 이후에 50 이상이 됐기 때문에 매도가 바로 나간 거죠. 그래서 이걸 한번 제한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 스캔 중지한다고 이 매수 리스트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요걸 매수를 매매를 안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 삭제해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빼시면 되고, 이제 얘를 삭제하고 다시 요걸로 매수 코인 제한 코인 개수를 10개로 잡아놓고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딱 1000만원어치 사셨죠. 10개까지만 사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하나가 매도가 돼야 또 다시 다른 코인이 매수가 되겠죠. 10개만 매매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요 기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어놓고, 그 다음에 재매수 금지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손절 조건을 딱 걸어놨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매수 3차까지 이루어졌든 1차가 이루어졌든 간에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상승을 기대했지만 하락으로 이루어지는, 지속적으로 하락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계속 빠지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손절이 이루어지고 나서 다시 이러한 매수 조건들이 만족을 하기 때문에 다시 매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또 매수가 되고 또 거기서 마이너스 2% 이하가 또 된다면 또 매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 손절, 매수 손절 이런 식으로 계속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요 기능을 넣어놓은 건데, 재매수 금지라는 거는 내가 매수를 한 이후에 손절이 났어요. 그러면 그 손절난 코인에 대해서 30분 동안 재매수를 하지 않겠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매수 손절이 나간 이후에 매수의 조건은 만족하지만 이 30분이 넘어가지 않으면 매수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제 이런 기능을 넣어놨기 때문에 이것도 걸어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안 볼 때 돌린다든가 뭐 밤새 돌린다던가 그럴 때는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요것도 있죠, 요것도 있죠, 요것도 있죠. 요런 조건들이 이거 하나하나 우리가 다 입력하기가 되게 번거롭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여기 시스템 파일 저장이라는 시스템 파일로 한꺼번에 다 저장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물론 이 테이블들은 아니에요. 이 조건과 여기 모든 조건과 여기 설정까지. 그래서 이 파일을 저장 누르면 브라우저가 뜨고 거기에 뭐 RSI 매매 이런 식으로 뭐 저장을 하시든 뭐 알아보기 쉽게 저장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장을 하고 이제 불러오게 하면 저장 한번 해볼게요. 시스템 파일 뭐 이거를 뭐 아무거나 저장을 하고 뭐 이렇게 돼 있죠. 돼 있는데 이거를 이전에 만들어 놓은 거를 불러오면 시스템 파일 열기에서 이전에 만들었던 거 불러오면 이렇게 이전에 만들었던 것만 만들었던 조건 바뀌었죠. 30으로 아까 원래 조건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유 내역 불러오기라는 거는 이럴 때 쓰라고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우리가 이거 쓰다가 프로그램을 껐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막 매수가 한 5개 돼 있는데 그걸 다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프로그램 껐기 때문에. 그래서 보유 내역 불러오기 하면 내 계좌에 여기 이제 해당되는 코인이 있다면 이렇게 불러오기 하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내 계좌에 실제로 이거 이제 돌리다가 RSI 테스트 돌리다가 이제 매수됐던 코인인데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작하면 이제 여기서 스캔을 시작한다. 그러면 여기 이제 얘 포함해서 새로운 조건들이 만족되는 코인들이 있다면 여기에 올라오겠죠. 쭉 얘 포함해서 밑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유 내역은 불러오면 매수 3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추가 매수는 되지 않습니다. 지금 매수되어 있는 물량 한에서, 물량 내에서 매도 조건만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아까 매도 조건이 이제 만족이 됐기 때문에 매도 1차가 나갔죠. 그래서 밑에 보면 나갔습니다. 원래 제가 10,000원어치 들고 있었는데 아까 1차 조건을 만족을 하면서 50%가 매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5,000원만큼, 그러니까 물량에 이제 5,000원이죠. 그러니까 내 총 보유 물량의 반이 매도가 되면서 466원이 익절이 됐고, 나머지는 아직 남아 있는 겁니다. 나머지는 남아서 돌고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이제 2차 조건이 된다고 하면 여기 밑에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전량 매도가 되면 여기서 사라지겠죠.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예약 매매 우르트에서 우리 이제 예약 매매로 이제 썼었는데 그 똑같은 거를 우리가 여기서 할 수가 있어요. 예약 매매를 어떻게 하냐면 이걸 다 지우고 우리가 아까 저 이제 ONG라는 ontology 가스를 요렇게 얘를 내가 예약으로 걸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ontology 가스를 어떤 식으로 해볼까요? 여기서 하나만 넣어놓고 여기는 전체 삭제하고 여기에서 예를 들면 지금 현재 한 8. 몇 프로 수익인데 한 10% 이상 뭐 여기다 손절 조건에다 걸어도 되고 매도 조건에 걸어도 되겠죠. 여기다 한번 걸어볼게요. 얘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내 평단가 대비 한 10% 이상, 10% 이상이 된다면 라인 0, 10% 이상이 된다면 매도를 하겠다. 얼마만큼 하겠느냐, 100% 하겠다. 이렇게 하거나 또는 지금 8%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데 얘가 하락을 하면서 이평을 이탈을 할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익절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상태에서 조정이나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조건을 다 넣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10% 이상 되거나 이평이 한 52평으로 해보고요. 52평에 0% 이하 그러면은 이평을 이탈하는 거죠. 52평을 이탈을 할 때, 그것도 봉이 완성이 될 때, 그러면 봉이 완성됐을 때 확인을 한 다음에 매도를 하겠다 라고 하면 여기 추가, 이렇게 하면 올라갈 때는 위에 10% 이상 된다면 익절이 될 것이고, 또 현재 상태에서 52평을 이탈을 한다면 그만큼 그 자리에서 이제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이제 청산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OR라고 놓고 여기를 라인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매도 비중은 100% 추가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스캔 시작해보면 되겠죠. 여기 ONG ontology 가스 하나만 넣어놨으니까 이 상태에서 보유 내역 불러오기. 그러면 내가 가진 보유 내역이 올라왔죠. 올라왔고 스캔 시작 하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예약 매매 기능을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조건, 아까 여기서 두 가지 조건이 하나가 뭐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어쨌든 둘 중에 하나 걸리겠죠. 그 둘 중에 하나의 조건이 만족이 된다면 딱 매매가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예약 매매 기능으로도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에 계획은 이제 딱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 쭉 조건들 더 추가를 해 나가는 거, 또는 이제 어떤 전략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추가를 할 계획이에요. 매수는 어차피 조건식으로 다 되는 거고, 매도는 어떤 이제 좀 전략이 필요하죠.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좀 몇 가지 좀 넣어볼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피드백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